드래곤볼 폭렬격전 55연뽑에 많이 갈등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아마 갈 것 같은데 200개 한 개 확정인데 다 있는 건 아니고요. 네퍼 전까지 친구에 또 몇 개 걸러져 가지고 있습니다. 한번 살짝 눈치를 보면 있는 애들도 몇 개 있어요. 근데 제가 정강을 진짜 안 돌립니다. 정강에 그 마지막으로 돌린 거는 극이지만 그 전에 그 극기에 바로 전까지 돌린 거는 기술의 브롤이죠. 기황이라 그러는데 그 친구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. 왜냐? 정강을 돌릴 때마다 죄다 다 망해버렸기 때문에. 그래서 New Year 뽑기 해서 신년에도 또 LR 확정인 가차가 있죠. 그것도 거의 한 200개인가 400개인가 그 정도 들 텐데 LR이 끝에 횟수계로 쭉쭉쭉쭉 올라가죠. 1세대, 2세대, 뭐 카테고리 리더 뭐 이렇게 등등등 올라간 다음에 그 마지막에 이제 LR 확정으로 이렇게 나오는 건데, 거기서 이제 얻은 친구들 거의 티켓에서는 거의 못 얻었다고 <laughs> 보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좀 보면 <laughs> 오반, 지능 오반이죠. 지능 오반이 아마 리뉴얼된 친구일 거예요. 친구 있고, 그 다음에 마베가, 제가 마베도 없습니다 심지어. 그 다음에 근력 브롤이 있고, 야, 두 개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로마스 3개 있고, 노랑이 청년기 요거 체력인데 요거 없죠? 마이티 마스크도 없습니다 심지어. 모작도 없고요. 그 다음에 초사이언 3, 초3 오고 요거 있죠? 6개. 비루스 있고 7개. 황도 있죠? 7개. 네. 그 다음에 뭐 등등 없고 7개, 7개 있고 나머지는 없는데 그 밑에 있는 친구들 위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한 개가 나오는 게 아니라 뭐 두 개 나올 수도 있고 뭐 운 좋으면, 근데 한 개라도 잘 나오는 게 중요하겠죠. 일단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요거 가고 요 티켓도 얻으면은 또 따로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와, 제발 없는 거 좋은 거로 나와라. 제발 제발. 200개야. 전혀 작은 용석이 아닙니다. 가겠습니다. 가자! 연출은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어차피 LR 확정이기 때문에.
이게 왔다!
네, 그래도 오아리다의 그 패거리 친구 사오즈 어디가 있어요. 조합이 좋다는 소리입니다. 가겠습니다. 아, 리핏한 거 보니까 오늘 느낌이 안 좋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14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, 36, 37, 38, 39, 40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50개. 와, 5개 남았다. 자, 마지막 누구냐? 둘, 셋. 요 다음이에요. 제발 중복이면 안 돼. 마베네. 마베 나왔습니다. 그래도 마베 없었기 때문에. 썩 유쾌하지가 않네요. 근데 뭐 없는 거 나왔으니까 일단은 좋기는 한데 중복 아닌 게 어딥니까? 그래도 호락호락하지 않았다는 점. 여러분들도 도전하실 분은 하고 안 하실 분은 과감하게 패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워낙에 없는 LR이 많았기 때문에 도전을 한 것 같고, 뭐 그렇습니다. 일단 <laughs> 티켓 55개 또 완성되는 대로 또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에 또 봐요.